네, 안녕하십니까. 구월 십오일 모닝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지난밤 뉴욕 증시는 인플레이션 우려가 완화됐음에도 불구하고 하락했습니다. 장 개시 전 발표된 팔월 소비자 물가지수는 시장 예상보다 낮은 수치가 확인됐습니다. 그간 증시의 발목을 잡던 고물가 현상이 잦아들면서 증시는 상승으로 출발했습니다. 그러나 지속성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여전히 절대 물가 수준이 높다는 점, 그리고 고물가 환경이 지속될 수 있다는 염려 등이 위험 선호를 제한했습니다. 다음 주 예정된 에프오엠씨에서 어떠한 결정이 나올지에 대해 시장 의견이 분분한 점도 관망세를 더욱 자극했습니다. 이날 에스앤피 오백은 전일 대비 영 점 오칠 퍼센트, 다우는 영 점 팔사 퍼센트 내렸습니다. 기술주 비중이 높은 나스닥은 영 점 사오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의 경우 영 점 영일 퍼센트 내리면서 상대적으로 선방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중소형 지수 러셀 이천은 일 점 삼칠 퍼센트 하락하면서 여타 지수 대비 부진했습니다. 시총 상위에 포진한 대형 기술주들은 엇갈린 모습을 보였습니다. 애플과 아마존이 각각 영 점 구육 퍼센트, 영 점 이일 퍼센트 내린 반면 마이크로소프트는 영 점 구사 퍼센트 올랐습니다. 알파벳과 테슬라는 영 점 이 퍼센트 전후의 오름세를 보였고 페이스북은 강보합세로 마감했습니다. 전일 강세를 보였던 경기 민감 업종은 약세로 반전했습니다. 다우지수 소속 기업인 쓰리엠과 캐터필러 그리고 보잉이 일 점 오 퍼센트 전후의 하락률을 기록했고 에너지 업체 쉐브론과 엑슨모빌도 각각 일 점 팔 퍼센트, 일 점 사 퍼센트 내렸습니다. 모건 스탠리가 이 점 사 퍼센트 내리는 등 주요 대형 은행주들도 약세를 면치 못했습니다. 크루즈 업체 카니발이 일 점 구 퍼센트, 유나이티드 항공이 이 점 이 퍼센트 내리는 등 주요 경제활동 재개 수혜주들도 하락세를 나타냈습니다. 미국 노동부가 발표한 팔월 소비자 물가지수는 전월 대비 영 점 삼 퍼센트 오르면서 시장 예상치 영 점 사 퍼센트를 하회했습니다. 전년비 기준으로는 오 점 삼 퍼센트 상승하며 예상과 일치했습니다. 중고차 가격이 하락하는 등 일시적 상승 요인들이 완화되면서 물가 상승 속도를 제한했습니다. 그러나 주거비 등이 점차 상승하기 시작한 점은 주목할 만한 요소가 됐습니다. 시장은 구조적인 물가 상승이 소비자의 수요를 제한할지 여부에 관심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업종별로 살펴보면 에너지 섹터가 일 점 오오 퍼센트 내리면서 가장 큰 낙폭을 기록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금융과 산업재 그리고 소재 섹터가 상대적 약세를 보였습니다. 최근 글로벌 증시 전반에 고점 논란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다만 국내 증시는 valuation 부담이 상대적으로 적은 편입니다. 이를 감안한다면 하방 위험도 여타 증시 대비 낮다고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이상 모닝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